안녕하세요. 프랭크쌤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what kind of 명사라는 표현으로서 여기서 kind는 종류의라는 뜻이 돼요. 그래서 어떤 종류의 땡땡땡을 당신은 하고 싶나요? 이런 표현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 what kind of와 what kinds of 두 개의 차이점을 조금 구별할 필요가 있어요. 정말 저한테 많이 물어보는 질문 중에 하나예요. 이 두 개의 차이점은 s가 있냐 없냐 그 차이입니다. 그렇다는 의미는 밑에 거는 대답을 할 때 여러 가지 예시를 들어줘야 되고 위에 거는 한 가지만 얘기해주면 돼요. 자, 예를 들어서 What kind of food do you like? 라고 물어봤어요. 그럼 위에 s가 없죠. 그러면 I like 비빔밥 하고 끝입니다. 근데 What kind of food do you like? 라고 물어봤을 때는 I like 불고기, 비빔밥 and 삼계탕 이런 식으로 두 개 또는 세 개에 대한 예문을 들어줘야 된다. 뭐 요 정도에 대한 차이점만 기억하고 이거 너무 구별해서 쓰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냥 두 개 다 비슷한 표현이다. 더 중요한 거는 what kind of 라는 표현이 여러분 입에 탁탁탁 달라붙을 때까지 연습을 해야 됩니다. 연습만이 살 길이다. Practice English with me. 좋아요. 불타는 의지 여러분. 어떤 종류의 what kind of 어떤 종류의 what kind of 두 번 들었죠? 어떤 종류의 what kind of 한 번 더 갑니다. 어떤 종류의. 좋아요. 잘 따라했죠? 그럼 이 뒤에다가 쓰고 싶은 것만 쓰면 돼요. 어떤 종류의 영화를 좋아하세요 할 때 what kind of 영화니까 movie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근데 여기는 s가 붙었죠. 그러니까 what kind of movies 이렇게 s만 붙여주면 돼요. 갑니다. 어떤 종류의 영화. What kind of movie? 어떤 종류들의 영화들. 좋습니다. What kinds of movies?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위에 거는 조금 몇 개를 여기 얘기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제가 위에 걸로만 갈게요. 위로만 갑니다. 어떤 종류의 스포츠?
잘 따라오고 있나요? What kind of sport? 물론 미국 사람들은 얘를 그냥 sports라고 쓰기도 해요. 상관이 없습니다. 미국 영어고 이렇게 하면은 영국 영어가 되죠. 어떤 종류의 음식? What kind of food? 이런 식으로 밑에 것만 써주면 돼요. 요걸 지우고 갑니다. 어떤 종류의 사람, 어떤 종류의 사람이라고 했죠. 사람은 영어로 person이라고 해요. 어떤 종류의 사람? Person. 와우. 어렵지 않아요. 쉽죠, 여러분? 정말 쉽습니다. 어떤 종류의, 또 뭐가 있을까요? 어떤 종류의 색깔. What kind of color? 어떤 종류의 도시. What kind of city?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는 엄청나게 많은 표현을 여러분이 직접 만들 수가 있어요. 그 뒤에다가는 뭐만 붙이면 되냐면은 주어 동사로 물어볼 때 쓰는 의문문의 형태로 가면 됩니다. 근데 이 앞에 지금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 의문사가 있죠. 그러니까 얘는 보통 의문문이지만 주어 동사 이런 식으로 많이 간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문장을 딱 쓰면 돼요. 물어볼게요. 어떤 종류의 음식을 너는 좋아하니? What kind of food do you like? 이렇게. What kind of cities do you want to visit? What kind of color do you want to pick? Pick의 의미는 고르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는 표현들 공부하면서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What kind of, 어떤 종류의 땡땡땡 하고 뒤에다가 물어보는 말을 쓸 수가 있다는 거 기억하면서 저랑 같이 이걸 갖고 우리 표현 몇 가지 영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What kind of에 관련된 표현 저랑 같이 한번 공부하고 있습니다. 어떤 종류의 후식이 있나요? 우리 딱 어디 식당 갔을 때 웨이터가 이제 다 끝났으니까 뭐 드실래요? 그러면 어떤 종류의 후식들이 있어요? 이렇게 물어보죠. 어떤 종류의 후식이 있나요? 그럼 일단은 어떤 종류의 후식 얘부터 얘기돼요. 준비 시작!
잘 나오고 있나요? 이게 조금 어렵긴 해요. 그래서 여러분 계속 연습을 해야 됩니다. What kind of가 이게 빨리 나와야 돼요. 어떤 종류의 What kind of 이게 빨리 나와야 돼요. What kind of 후식은 영어로 뭡니까? 후식은 어떤 분들은 후식은 아이스크림이라고 하는데 아닙니다. 후식은 영어로 dessert라고 해요. 여러분 여기 형사 가제트가 보이죠? 가제트, dessert 비슷하나요? 안 비슷하대요. 하지 마세요. Dessert. What kind of dessert? 이게 여러분 이거만 빨리 얘기해도 정말 영어 잘하는 것처럼 보여요. What kind of dessert? 시작. 잘했습니다. What kind of dessert? 있나요란 표현. 있나요란 소리는 이 웨이터한테 너 있어? 이렇게 지금 물어보는 거잖아요. 너 있어? 그러니까 do you have 라고 합니다. 여러분, 제가 영어를 많이 가르치다 보니까 대부분의 학생들이 영어를 못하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문법도 아니고 단어도 아닙니다. 문법 공부 다 알아요. 뭐 일반 동사 앞에는 do를 쓴다. 그리고 문장은 주어와 동사로 이루어져 있다. 근데 뭐가 힘드냐면은 이게 힘들더라고요. 있나요란 표현을 영어로 바꿀 때는 어떻게 바꾸는지 잘 몰라요. 이게 is there 이렇게 갈 수도 있고 do you have 이렇게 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표현들을 여러분 바꾸는 연습을 많이 노력해야 돼요. 제 강의를 보면서 노력하는 방법이 아주 좋습니다. 좋아요. 그래서 이 사람한테 그냥 물어보는 거잖아요. What kind of dessert? 있니? 있니? 그래서 do you have가 돼요. 그냥 무언가가 존재하다라고 할 때는 there is로 가면 돼요. 저기 사과 있어. 그냥 존재하는 거잖아요. There is an apple. 이 사람한테 직접적으로 얘기해. 있니? 그러면 do you have? 신발 있니? 물어보는 거예요. 신발 있어? Do you have shoes? 이런 식으로 쇼핑할 때 많이 쓰는 표현이죠. What kind of dessert do you have? 이렇게 갈 수가 있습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이 연습을 정말 많이 해야 돼요. 있나요를 뺄 때 모든 사람들이 영어는 주어와 동사로 이루어져 있다 다 알아요. 근데 영어를 못하는 이유는 이게 안 나오는 거예요, 그냥. 문법도 아니고 단어도 아닙니다. 많이 연습해야 돼요. 저랑 같이. 새로 갑니다. 어떤 종류의 디저트가 있나요? 디저트 부탁해요.
정말 잘했습니다. What kind of dessert do you have? 이제는 나올 수 있어요. 너는 어떤 종류의 사람이니? 이거 되게 우리나라 말로는 좀 되게 웃기죠? 넌 어떤 종류의 사람이니? 나는 멋있는 사람인데. 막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애들이 많이 쓰는 표현인데 원어민들이 정말 많이 쓰는 표현 중에 하나예요. 자, 일단 갑시다. 어떤 종류의 사람? 얘부터 얘기하는 거예요. 어떤 종류의 사람? 시작. 이제 좀 감이 오나요? What kind of person? 이게 빨리 나와야 됩니다. What kind of 사람이니까 person. 여기까지 나왔어요. What kind of person? 한번 해볼게요. What kind of person? What kind of person? 좋아요. 다음이 어려워요. 아이고, 아이고. 머리가 어지럽네요. 너는 이니. 이거 어떻게 바꿀까요? 너는 이니? 제 이름이 인인데? 아, 이런 거 말고. My name is 이니. 아닙니다. 그럼 뭐예요? 어떻게 해요? 일단은 보이는 사람이 이 사람, 이 사람. 딱 너는 어떤 사람, 어떤 종류의 사람이니? 이 사람이 보이죠? 그럼 무조건 뭘 넣어야 돼요? You가 들어, you. 근데 여기에 쓸 동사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 사람이 지금 뭐 해요? 움직여요? 먹어요? 잠자요? 안 하죠, 아무것도. 그냥 그대로 있는 거잖아요. 그럴 때 쓰는 동사. 무엇이 존재하거나 그냥 상태를 표현하는 동사는 비동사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공부하지 말라고 하고 그냥 쓸 동사 없으면 비동사 써라 라고 얘기해요. 지금 쓸 동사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비동사를 쓰는데 you가 있으니까 are. What kind of person are you? 되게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예를 들어서 내가 되게 마음에 드는 저 남자가 있어. 예를 들어서 내 친구한테 물어봐. 쟤는 어떤 종류의 사람이야? 쟤 성격이 어때? 이런 표현할 때 What kind of person is he? 이렇게 많이 갑니다. 이해 가시나요? 사람의 성격을 물어볼 때 쓰는 표현이에요. What kind of person are you? I'm a good guy. Trust me. Follow, follow me. 뭐 이렇게 하죠. 그렇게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 새로 한번 갈게요. 어떤 종류의 사람이니? 너는 시작.
따봉입니다. What kind of person are you? 세 번째요. 어떤 종류의 꽃들을 당신은 사고 싶나요? 제가 정말로 친절하게 이렇게 썼는데 대부분의 한국 사람들은 무슨 꽃 사고 싶어요? 이렇게 얘기하죠. 무슨 꽃 사고 싶어요? 이거를 영어로 바꾸면 첫 번째, 어떤 종류들의 꽃들입니다. 시작. 좋아요. 일단은 갑니다. 앞에 거 그대로. What kind 종류들이니까 z of 꽃들 flowers. 여기까지가 한 번에 나와야 돼요. 안 나오면 안 됩니다. 어떤 종류의 꽃들? What kinds of flowers? 어떤 종류들의 꽃들? What kinds of flowers? 잘 따라하고 있죠? 너는 사고 싶니? 당신은 사고 싶나요? 시작! 그렇죠. 너는 사고 싶으니까 Do you want to buy? 뒤에가 조금 잘릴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붙였었습니다. What kind of flowers do you want to buy? 되게 영어 잘하는 것 같죠? 이게 어려운 문제가, 어려운 단어가 하나도 없어요. 근데 사고 싶나요? 이런 게 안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잘. 우리나라 사람들이 한국말 할 때 당신은 어떤 한 종류들의 꽃들을 사고 싶나요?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무슨 꽃 사고 싶어요? 어떤 꽃 사러 왔어요? 이렇게 얘기하니까 여기서 영어로 바꿀 때 되게 힘들어합니다. 이 연습 정말 많이 하셔야 돼요. 이거는 진짜 제가 영작하기 쉽게 만들기 위해서 한 거고, 진짜 우리가 생각하는 한국말은 어떤 종류의 꽃을 사고 싶어요? 이렇게 얘기해요. 어떤 종류의 꽃을 사고 싶어요? 시작! 그렇죠. What kind of flowers do you want to buy? Kinds of flowers. 이런 S 붙이는 거 생각보다 정말 어려워요. 이거 잘 안 나와요. 많이 연습해야 돼요. 아시겠죠? 이게 입에 붙을 때까지 계속 연습해야 됩니다. What kind of person are you? What kind of flowers do you want to buy? What kind of dessert do you have? 이거 여러분 꼭 연습해야 돼요. 우리 세 개 kind of에 관련된 표현 더 공부하겠습니다.
다음 들어갑니다. 뒷부분은 여러분 좀 빨리 갈게요. 어떤 종류의 음악을 너는 좋아하니? 이제 이 정도는 쉽습니다. 준비 시작. 그렇죠. 어떤 종류의 음악이니까 What kind of 음악 music. 너는 좋아하니? 쉽게 나오죠? Do you like? 어렵지 않아요. 새로 갑니다. 어떤 종류의 음악을 너는 좋아하니? 잘했습니다. What kind of music do you like? 여기다가 강세를 주면 좀 좋아요. What kind of music do you like? 여러분 어떤 종류의 음악을 좋아하나요? I like dance music 이렇게 하거나 I like pop music 이렇게 가거나. 새로 갑니다, 여러분. What kind of music do you like? 잘했습니다. 대답까지 정말 잘했죠. I like ballad. Ballad 하면은 발라드라는 뜻이 되죠. 자, 다음에요. 어떤 종류의 영화를 좋아하니? 이제는 주어가 생략된 거 쉽게 갈 수 있어요. 어떤 종류의 영화? 그렇죠. What kind of. 여러분 이제 쉬워지지 않나요, 이게? 계속 반복하니까 이 정도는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소개팅 나왔을 때 이제 외국인 소개팅 나가더라도 What kind of person are you? What kind of music do you like? What kind of movie do you want to see? 쉽게 갈 수 있죠. 좋아하니? Do you like? 새로 갑니다. 어떤 종류의 영화를 좋아하세요? 정말 잘했습니다. 이제는 쉬워요. What kind of movie do you like? 그러면 대답할 때는 I like 땡땡땡 이라고 하면 돼요. I like SF movies. I like romantic comedies. I like action movies.
이렇게 갈 수가 있겠죠. 다음입니다. 이것은 어떤 종류의 음식인가요? 내가 식당 갔을 때 이 음식이 있어요. 아, 이거 참 무슨 음식이지? 웨이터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라고 물어볼 때 이게 무슨 음식이에요? 약간 이런 느낌이죠. 그럴 때 어떤 종류의 음식부터 얘기하는 겁니다. 숨어 있는 것부터 갈게요. 어떤 종류의 음식. 시작. 좋습니다. What kind of food? 일단은 요게 쉽게 나오고 있죠. What kind of food? What kind of food? 이것은 인가요? 자, 일단 내가 보이는 요거 하나를 찍고 있어요. 가까운 걸 찍을 때는 this라는 표현을 쓸 수 있죠. 그냥. 근데 그냥 이거 하나! 그럴 때는 it을 써도 됩니다. 둘 중에 편한 걸로 여러분 쓰면 되는데 저는 it으로 갈게요. 여기서는 it. 그러면 it을 넣고 동사를 넣으면 돼요. 좋아요. It 이라고 했는데 여러분, 여기 동사가 없어요. 동사. 이 지금 it이 움직이고 있나요? 안 움직여요. 쓸 동사가 없으니까 뭘 쓴다? 비동사. 그런데 it은 하나니까 is가 되겠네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분, 이런 게 넣는 게 되게 어렵습니다. 이게 되게 쉬울 것 같죠? 생각보다 정말 어려워요. 뭐 what kind of 이건 외웠으니까 what kind of music, what kind of sports, what kind of movies, what kind of dessert, what kind of coffee 이런 식으로 쉽게 얘기해도 뒤에 do you냐, are you냐, does it이냐, is it이냐 이런 게 잘 안 나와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여러분 하나씩 천천히 공부하셔야 돼요. 왜 is it이 되는지 이해를 해야 됩니다. 지금 동사가 없으니까. What kind of food is it? 이게 무슨 음식이에요? 여행 갔을 때 웨이터한테 어? 어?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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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이렇게 하는 것보다 조금 예의를 찾아서 What kind of food is it? 시작. 이게 무슨 음식이에요? 시작. 잘했습니다. What kind of food is it? 좋아요. 왜 is가 들어간지 그리고 여기는 왜 do를 쓰는지. 이런 거 잘 여러분 생각하면서 얘기해야 돼요. 내가 막상 영어 단어를 알고 영어를 많이 공부했는데도 영어가 잘 안 나온다는 거는 내가 생각한 한국말을 영어로 바꿀 때 있나요? 인가요? 갖고 있나요? 이런 것들의 주어 동사를 빨리 빼는 연습이 안 돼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정말 체계적으로 공부해야지만 내가 영어를 말하고 영어를 조금 더 완벽하게 표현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는 저희 프랭크쌤 영어에 오시면은 정말 체계적으로 처음부터 공부를 할 수 있는 학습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밑에 보이시죠? 이 밑에를 클릭해 주셔가지고 한 번 더 공부를 해보시면 어떨까요? 오늘 공부한 표현 what kind of 꼭 기억하시면서 저는 다음 강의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사의 프랭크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